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 기릿의 히릿입니다. 매일 아침 출근길 히릿과 함께하는 아침 이슈 정리. 이제 막 시작한 베타 버전인데요. 영 인기가 없으면 갑자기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국 증시 특징주, 그리고 오늘의 이슈, 주요 일정, 전일 시간의 특징주. 먼저 지난밤 미국 증시가 어땠나 한번 볼까요? 다우는 0.1% 상승, 나스닥과 S&P 500은 0.2%씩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고요. 나스닥이랑 S&P 500은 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증시가 잘 나가다 보니까 월가에서도 증시 낙관론이 더 커지고 있는데요. 투자은행들은 올 연말 지수 전망치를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3%가 하락했고요. 엔비디아는 0.6%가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여전히 엔비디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이어지는 모습입니다. 미국 주식 매핑을 한번 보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엔비디아, 애플, 그리고 알파벳 등 대형 기술주들이 상승하는 모습이네요. 어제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CEO가 조기 은퇴를 한다는 소식에 하락했었는데 오늘은 살짝 되돌린 모습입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눈에 띄는데요. 6%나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럼 미국 증시에서 어떤 특징주가 있었는지 딱 세 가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가 6%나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전기차 엑스포에서 전기트럭 세미의 생산 일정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6월 13일에는 주총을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와 관련해 올린 영상에서 공유택시에 대한 가이드가 공개되면서 기대감이 더해졌다고 합니다. 와, 근데 모든 이평선이 모이는 와중에 양봉을 띄웠습니다. 이거 좀 의미 있는 걸까요? 다음은 일라이릴리입니다. 비만 치료제 성분이 중국에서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에 2.5%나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인데요. 현재 연례 개발자 회의를 진행 중이죠. 인공지능 PC를 공개하면서 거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0.8%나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장중에는 역대 최고치를 찍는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주요 이슈가 뭐가 있는지 보겠습니다. 구리와 니켈의 가격이 여전히 높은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고 하네요. 다음입니다. 테슬라가 전기 트럭 세미 확대 기대감에 6%나 상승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어제는 테슬라가 빠지면서 우리나라 2차전지주들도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오늘은 테슬라가 많이 올랐는데 우리나라 2차전지주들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멕시코와 칠레, 브라질도 중국산에 관세를 매긴다는 소식입니다. 분명 관련해서 수혜주가 나올 것 같은데요. 희토류는 크게 움직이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무역전쟁과 관련해서 어떤 수혜주들이 나올 수 있을지 한번 고민해봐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우주항공청 개청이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관련한 테마가 나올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 다음입니다. 엔비디아 실적이 내일 새벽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반도체주들은 눈치 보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주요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밤에는 FOMC 의사록 공개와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요. 내일은 금융통화위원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노브랜드가 상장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국 이더리움 ETF 승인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전일 시간의 특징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외에서 움직였던 주요 섹터는 화장품인데요. 정규장에서 좋은 흐름이 나왔던 만큼 이것도 이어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에이블 CNC 상한가, 한국화장품과 본느는 4%씩 상승했습니다. 넥슨게임즈도 상한가를 갔는데요. 던파 모바일이 중국 출시 당일 앱스토어에서 매출 1위를 찍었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락 종목에서 눈에 띄는 건 큐라클인데요. 파트너사에 기술 이전을 했던 치료제에 대해서 권리 반환 의향 통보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식에 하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여기까지 히릿과 아침 이슈를 정리해봤는데요. 그럼 오늘 장도 힘내시고요. 지금까지 히릿이었습니다. 빠이요.